고이 영어 일 YBM 한상호 삼과 본문 이 들어갑니다. 어, 지금 우리 김환기 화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고요. Return, returning to Seoul after the war, Kim Whan-ki felt a strong desire to capture the essence of the beauty found in traditional Korean art. 자, returning 이게 동명사 주어가 아니고요. 여기 보면 컴마 있는 지점까지 returning의 동사가 따로 안 나오죠. 그래서 요거는 동명사로 쓰인 게 아니라 분사 구문으로 쓰인 거고요. 자, 그 전쟁 이후에 이제 한국 전쟁이 발발했을 때 부산으로 내려갔다라는 내용이 있었죠. 그래서 이 한, 그 전쟁 이후에 서울로 돌아왔을 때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여기 원래 부사절이 when 접속사가 있었을 거고 주어 생략된 주어가 같은 사람이니까 he 김환기죠. 그다음에 이제 과거니까 returned to Seoul after the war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그래서 요거를 접속사 생략하고 주어 생략하고 returned를 returning으로 바꾼 분사 구문의 형태입니다. 그래서 그 전쟁 후에 서울로 돌아왔을 때 김환기는 felt 느꼈다. A strong desire 강한 desire 하면 뭐 욕구, 뭐 욕망, 바램 이런 뜻이죠. 그래서 뭐 wish나 또는 뭐 aspiration 이제 뒤에 이제 to부정사 뭐뭐 하려는 바램, 열망 이런 뜻이고요. 또는 음, 이렇게 longing 인데 longing은 뒤에 for랑 같이 쓰거든요. 그래서 for capturing 요렇게 연결되는 식으로 바꿀 수도 있겠죠. 그래서 뭐 하려는 욕구, 이렇게 to capture, capture 하면 뭐 포착하다 뭐 이런 뜻이죠. 포착하다, 뭐 담아내다. 보통 에이코 포착물 소리요. 우리가 뭐 사진 찍어서 어떤 이미지를 포착하다 이럴 때도 많이 쓰는 단어고요. 또는 그림을 그려서 어떤 이미지를 뭐 담아내다, 포착하다 할 때 많이 쓰는 단어예요. 포착하다, 뭐 담아내다, 그려내다라는 거죠. 뭐 아까 우리 본문 일에서 나왔던 portray랑 비슷한 느낌인데 자, 뭐 하려는 이제 강한 욕구를 느꼈냐면 이 한국의 I'm sorry, no, 한국이죠. beauty, 이 아름다움의 이 조, 정수, 본질, 본문 일에도 나왔던 단어예요. essence. 이 아름다움의 정수, 본질을 담아내려는 강한 욕구를 느꼈는데, 자, beauty를 수식하고 있는 게 이렇게 또 있습니다.
자, 여기도 중요한 게, 어, 여기 beauty랑 요 수식하는 분사구의 관계를 봐야 되는데, 어, 전통적인 한국 미술에서 찾는 아름다움이 아니고 찾아지는 아름다움이죠. 찾아지는 아름다움. 아름다움이 찾아내는 게 아니고 찾아지는 거니까. 그래서 과거 분사구가 이렇게 수식했어요. 그래서 finding이 아니고 found가 왔다는 거. 그리고 이게 동사가 아니고 수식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which 또는 that was found 이렇게 써도 되죠. 주격 관계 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된 형태로 이렇게 수, 써도 됩니다. 그래서 이 beauty를 수식하고 있다는 거 뒤에서. 그럼 다시 볼게요. 그 전쟁 후에 서울로 돌아왔을 때 김환기는 이 전통 한국 미술에서 발견되는, 찾아지는 그런 아름다움에 이 정수를 담아내고 싶은 그런 강한 욕구를 느꼈다. 이렇게 됐죠. to부정사는 이렇게 desire를 수식하는 겁니다. 형용사적 용법으로. 자, 계속 갈게요. He collected old Korean paintings and pottery. 그는 collect, 수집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수집했다. 이 오래된 한국 그림들과 pottery는 어, 도자기죠, 도자기. 도자기를. He especially loved large white porcelain moon jars. 그는 especially 뭐 특히, 특별히 이런 뜻이고요. 뭐 particularly, in particular 이렇게 바꿀 수 있죠. 특히나 이 좋아했다. 어, 큰 흰색 자기니까 이것도 자기거든요. 그러니까 백자가 되는 거죠. 흰색 자기니까. 이 백자 moon jars는 그대로 달 항아리입니다. 달 이렇게 왜 둥글게 생긴 자기로 만들어서 달 항아리를 특히나 좋아했다. 그러니까 이 도자기를 좋아했는데 그 중에서도 이 백자 달 항아리를, 달 항아리를 특히 좋아했다 이거죠. When he was asked why moon jars attracted him so much, he said. 자, 그가 여기도 조금 중요하게 봐놓으세요. 문법적으로. 자, 그가 was asked, was asked 이렇게 수동태로 왔죠. 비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로 온 게 그가 질문을 했을 때가 아니고 질문을 받았을 때 이거죠. 수동태에서 질문을 받다가 됐죠. 그가 질문을 받았을 때 이제 그 뒤에 무엇을 질문을 받았냐면 여기 간접 의문문이 왔습니다. 그래서 의, 주, 동 이렇게 왔죠. 그래서 왜 이 달 항아리가 그를 정말 많이 attract, 이 매료시키다, 뭐 그의 마음을 사로잡다 이거죠. 여기도 단어 조금 알아놓으시고요.
어, 매료시키다, 마음을 사로잡다 이런 뜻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뭐 이 fascinated 이렇게 쓸 수 있을 거고 또는 뭐 captivated 또는 뭐 약간 막 완전히 마법처럼 이렇게 홀리는 느낌으로 마, 마법처럼 사, 마음을 사로잡다, 홀리자 뭐 이런 느낌으로 enchanted 이런 이런 단어들도 바꿀 수 있겠죠. 뭐 마음을 끌다 할 때 draw를 과거로 drew도 쓸 수 있을 거고. 그래서 왜 달 항아리가 그를 그렇게 많이 매료시켰는지, 그의 마음을 그렇게 끌었는지 라는 질문을 그가 받았을 때 이렇게 됐죠. 음, 그는 말했다. He said, Korean jars have broadened my idea of beauty. 자, 이 한국의 jars, 이 항아리들은 have broadened 이제 어, 현재 완료로 쓰기도 하고 동사 형태가 여기 broad라는 이 광범위한 넓은의 형용사에 en에 붙여서 명사가 된 거죠. 그래서 넓혀주다라는 명사가 아니고 동사가 된 거죠. 넓혀주다, 넓히다. 동사로 쓰인 거죠. 어, en이란 접미사를 붙여서 동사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 한국의 항아리들은 이 아름다움에 대한 나의 생각을 넓혀주었다. 이렇게 됐죠. 음. The jars are like curious textbooks for my paintings. 그 항아리들은 마치 뭐와 같다. Curious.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보통 호기심이 많은, 뭐 호기심을 가지는 이런 뜻으로 많이 쓰이는데 curious가 여기서는 뭐 별난, 뭐 특이한 이런 뜻으로 쓰인 겁니다. 형용사로 별난, 특이한. 그래서 뭐, 뭐 rare, 뭐 진귀한, 흔하지 않은, 뭐 extraordinary, ordinary, 뭐 별난, 특별한, 특이한 이런 단어들을 쓰겠죠. 뭐 uncommon, unusual 이런 것도 가능할 거고. 그래서 어, 그 항아리들은 마치 이 별난 textbook, 교과서와 같다. For my paintings, 나의 이 그림에 있어서 나의 그림을 위한 이렇게 되겠죠. Along with jars. 자, along with 하면 뭐뭐와 함께라는 뜻이고요. 뭐뭐와 함께. 그러니까 그 어, 항아리들과 함께 he often included mountains, plum blossoms, and the moon as subjects in his paintings. 그는 종종 included, 여기 능동으로 써야 되죠. 포함시키다, 포함시켰다. 뭐 과거. 참 여기도 아까 attracted 능동으로 써야 됩니다. 어, 달 항아리가 그의 마음을 끌어 끌어온 거니까, 매료시킨 거니까. 어쨌든 그는 종종 포함시켰다. 산과 plum blossoms, 매화입니다. 매화.
매화 꽃인 거죠. 이 매화와 그리고 달을 뭐로써, 뭐뭐로써 이제 subjects는 소재죠, 소재. 그림의 소재. 음. 그의 그림들이 소재로서 이거죠. 그래서 이 항아리들도 당연히 포함시켰고 이 항아리들과 함께 그는 종종 달, 음, 산, 매화 그리고 달을 그의 그림의 소재로 포함시켰다. 이렇게 되죠. 능동으로 왔습니다. Paintings like jars and plum blossoms and jar and moon. 여기가 이제 jars and plum blossoms 여기 그림 하나고 and jar and moon 여기 또 다른 그림입니다. 그래서 그림이 두 개죠. 그래서 어, 항아리와 매화, 뭐 항아리와 달 이렇게 되는데 이런 이것들과 같은 그림들이 주어가 엄밀하게 하면 paintings네요. 참 음, 그림들이 동사 represent 이렇게 했죠. 나타내다. 나타낸다. 그게 love, his love of Korean pottery and other traditional objects. 그의 사랑인데 그의 뭐에 대한 사랑, 애정이냐면 한국 도자기와 그리고 다른 전통적인 이 물건들, 물체들에 대한 그의 사랑을 나타낸다. 이렇게 되죠. 음. At the time, his painting style was semi-abstract. Abstract. 어, 그 당시에는 이런 그림을 그렸을 때 그 당시에는 그의 그림 스타일은, 그의 그림 뭐 화풍은 semi abstract. semi 하면 뭐 완전한 게 아니고 반, 이렇게 일, 어느 정도 다소 이렇다는 거죠. 그래서 반추상적이었다. 반대할 땐 그 반이 아니고 완전하게 추상적이 아니고 반만 추상적이었다라는 그 반추상적인입니다. 반추상적이었다. 즉 여기 세미콜론 와서 부가 설명했죠. Viewers could see certain forms in his paintings. 이 보는 사람들이 이제 이알에 붙어서 뭐만 사람들이 했죠. 보는 사람들이 특정한 형태를 볼 수 있었다. 그의 그림에서. Although 왔죠. 음. 비록 뭐뭐일지라도 이제 양보의 부사절이니까 뒤에 여기 요거와 약간 상반되는 내용의 절이 오는 거죠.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래서 뭐 though 또는 even though 이렇게 바꿀 수 있죠. 음. 그래서 비록 the objects, 그 물체들이 were simplified, 단순화되었을지라도, 단순화되었지만 이거죠. 수동태로 왔습니다. be 동사 simplify가 동사로 단순화시키다죠. 근데 이제 과거 분사가 되어서 수동태로 단순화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단순화되긴 되었으니까 이제 추상적인 부분이 있긴 있지만 반추상적이었거죠. 그래서 이제 어, 물체들이 아예 못 알아보는 게 아니고 이 물체들의 형태를 그림에서 볼 수 있었다라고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본문 이.